음. 그게 차곡차곡 우리 뇌의 데이터뱅크에 쌓여요.
네.
그래서 어느 일정량의 단어 수준이 되게 되면은 그게 기본 데이터로 사용이 되면서 새로운 어휘가 들어오죠. 그때 소리를 딱 자기가 발음을 해보게 되면 이미 이전에 내, 나의 뇌에 저장되어 있던 그 소리에 대한 의미와 소리에 대한 특징이 이게 연결되어 있던 것이 새로운 단어가 들어올 때 걔랑 같이 그 특징을 같이 잡아내요.
음,
쉽게 말해보면 여러분들이 제가 상장이라는 단어를 딱 쓰고요. 거기다가 만약에 상장이 아니라 상잔이라고 적어놓으면 어머 선생님 저거 이상한데요. 뭐가요? 잔이 아니라 장인데요. 이럴 겁니다.
아, 네.
맞죠?
네.
뭔가 내가 기존의 정보가 머릿속에 이미 저장되어 있을 때는 그 새로운 정보를 판독하는 데 기준이 되죠. 또 하나, 또 하나. 여러분들이 뭔가 새로운 거를 배워요. 배우면은 뇌에서는 새로운 정보가 한 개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 한 개와 관련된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죠.
네.
예를 들면은 내가 이제 영선이를 봤어요. 그러면 영선이의 어, 음색, 표정, 말투, 뭐 키, 행동 이런 정보들이 그게 우리가 볼 때는 시각적으로나 귀로 한꺼번에 정보가 딱 받아들이지만 한 가지로 뇌에서는 그렇게 저장은 안 해요.
네.
음,
여러 가지의 정보가 한꺼번에 들어왔던 게 다 분산돼가지고 저장이 되어져요. 근데 그 분산될 때 서로 관련성이 있는 곳에다가 저장을 시켜요.
음. 네.
뇌가요.
아,
이해가 됐나?
네.
그래서 제가 왜 일정량의 단어가 뇌에서 축적이 이루어지고 나면 폭발적인 단어 학습이 발생한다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그 기본적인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기본적인 데이터베이스 안에 만들어진 것들로 계속 소리가, 소리라는 것과 의미가 하나 들어오게 되면은 걔랑 같이 탁탁탁 걸려고 한다고 뇌에서는요. 그 특징들을 가져간다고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물을 하나를 보더라도 그 사물과 관련된 정보가 한 곳으로만 기억되지는 않아요. 관련된 정보가 열 개가 있으면 열 개가 싹 다 관련된 특징이 있는 곳으로 다 흩어져요. 쫙 흩어졌다가 그걸 딱 보면은 그 열 개 정보가 한꺼번에 동시에 다시 와요. 이해되셨나요?
네.
네.
마치 뭐지? 어, 컴퓨터 회로 개념과 비슷하죠. 그죠? 음. 어, 물론 우리 컴퓨터는 그렇게 똑똑하지는 못해서 디스크 조각 모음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인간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아셨죠?
네.
그래서 지금 영선약국 학습을 할 때 반드시 소리에 대해 소리를 소리의 정보하고 의미를 연결시키는 거. 소리를 할 때 반드시 발성해 가지고 감정을 섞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해요. 그리고 어, 그게 약한 경우에는 반드시 구글로 이미지를 검색을 해라. 그래서 이미지를 보면서 소리를 내어주시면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 이 발음을 한번 잠깐 봐볼게요. 이 단어 중에 음, 이거 한번 봐볼까요? 봐봐요. 이게 horizon 말고 horizontal 이라고 할 때 이거잖아요. 그죠? horizon.
음,
봐봐, 발음도 봐보세요. horizon 하고 옆으로 발음이 이렇게 쭉 깔리는 느낌이에요.
네.
맞죠?
네.
근데 여러분들 vertical vertical 많이 하는데 vertical 한번 해볼게요. 수직 한번 해볼게요. 수직을 해보게 되면 이 발음이 위에서부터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는 개념이잖아요. 이렇게요. 그지? vertical,
음,
vertical. 근데 vertical에 보면 우리나라 말에도 보면 버텨야 된다는 말도 있어요. 그죠? 예. 마치 버틴다는 얘기는 어떤 압력이 가해졌을 적에 수직적으로 그걸 버틴다라는 느낌이 있죠. 이렇게 들고 있는 거. 마치 이런 개념이 있잖아요. 왜? 그, 도, 무거운 돌을 들고 있는 사람. 예, 위에서 마치 이런 느낌? 막 돌로 짓이기는데 이렇게 버티는 거. 그죠?
음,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게 어떤 현상에서 나타나냐면은 초등학교 오 학년 아이가 agree라는 단어를 학습을 하는데, 자,
음,
agree가 나오는데 잘 보세요. 이 친구 딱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뭐,
어, 그래. 어, agree.
아, 맞네.
어, 그래. 어, 오, 그렇구나.
자, 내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여기에서 하나가 우리가 하나 그 주의를 가지고 봐야 될 게 있어요. 그 친구가 어, 그래, 제가 한국어랑 연결시켰네. 이래 얼핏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친구가 알고 있는 건 한국어죠. 한국어의 소리와 그 특징이 자기는 어 그래가 어 그래 내가 동의할게 라는 표현이죠. 그 동의라고 하는 메타포, 은유적인 거, 그거와 agree라고 하는 단어를 딱 들었을 때 그게 hooking이 돼버린 거예요.
음,
이해가 됐나?
네.
그래서 어, 영어 단어의 이런 hooking 연습을 하다 보면은 한국어도 걸리고 다 걸려요. 예. 내가 기존에 알고 있던 모든 경험된 정보들이 새로운 소리가 들어왔을 때 그 소리와 의미를 걸려고 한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뇌 속에서는 기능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뇌가 되게 단순해요. 그냥 정보를 저장하고 오랫동안 보관하고 retention. 두 번째는 applying. 이걸 어떻게 적용할 거냐라고 하는 문제거든요. 그 적용 문제가 이제 creative한 사람한테 creativity, 창의성이라는 것과 연결되어지는데, 어, 그래서 아까 전에 소리도 아까 전에 horizontal, 그 다음에 호라이즌, 그 다음에 버티컬 이런 것들을 제가 얘기를 한 것도 마찬가지로 그 소리에 대한 특징들이 다 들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외국인이나 한국인은 별다른 놈 아니에요. 다 똑같습니다. 사물을 바라보고 그 특징에 대한 걸 내가 인식하는 건 똑같다고요. 내가 이걸 서 있다고 보고 라인으로 보는 거지, 이걸 안에 서 있다고 보는 거지, 원어민들도 보는 거 똑같거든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생각, 발음도 보면은 우리가 서 하고 서는 내질러요. 앉아.
음,
이래 되죠. 그죠? 근데 영어도 보면은 stand up, sit down 이렇게 되죠. 음, 근데 이거는 영어하고 한국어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구상에 존재하는 언어들은 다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단어 학습이 되게 고차원적이고 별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이상하게 배워온 거죠. 마치 강아지가 반복시키면 기억한다라고 하는 관점, 예, behaviorism이라고 해서 행동주의 심리학에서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는데 심리학이 심리학을 근거로 해서 교수법이 나와요. 어떻게 가르쳐야 되겠다. 인간을 똥개 수준으로 보고 그렇게 가르친 거죠. 예, 일 차적으로는 어, 어휘 학습에 대한 거는 그렇게 제가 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알았죠?
네.
그 내용을 어, 좀 유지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단어 학습을 할 때 거기에다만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거울 있죠?
네.
거울이나 유리, 유리창 있죠? 거기에다가 정말로 잘 안 되는 단어들은 거기다가 그 우리 보드마카 있죠?
네.
아,
그런 걸로 적어 놓으세요. 이렇게.
음.
적어 놓고 그거를 한 번씩 나갔다 들었다 하면서 계속 한번 보고 소리 내세요.
음.
그리고 더 적극적인 방법. 그 단어 가지고 한 번씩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네.
이해돼요?
네.
그래, 내가 네 말에 agree한다, agree해. 아이고 진짜 agree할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서 어, 보는 방법이 더 적극적인 방법이에요. 그러면 이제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하거나 어, 또 냉장고 문을 자주 여는 사람인 경우에는 뭐 먹을 게 있나 싶어가지고 냉장고 문 앞에다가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마카본 되게 잘 지워집니다. 금방금방 지워져요. 이거는 저희 집에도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리고 여러분 또 아, 다들 아파트 사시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주택 사는데.
예, 일반 주택에도 큰 유리 있잖아요. 그죠?
있는데.
어, 유리가, 유리, 그래요?
뭐야, 얘.
유- 집에 유리 없어요? 창문 있죠, 창문.
저 창문에 그거 다 이렇게 해놨어요.
뽁뽁이요?
아니요, 그, 그 시트 같은 거 이렇게 막아놨어요.
아, 예, 그러면은 거기다 아크릴 붙이세요.
<laughs>
예, 하여튼 그래서 그런 유리 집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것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여기 보면은 가서 봐요. 참, 음, 그 그림이 없네. 선생님한테 여기 있나? 제가 예전에 하나 잠깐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그게, 음, 어떤 자료였더라? 아, 여기 있나 보다. 음, 이거? 이거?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저거는 저 선생님이 저 예전에 저 설명회 할 때 저건데 지금보다 많이 좀 버려 보이죠, 그죠?
저, 네.
어, 썩었단 얘기네요.
예?
썩었단 얘기예요.
와, 너무하다.
아니에요.
예.
너무하네.
어, 두 사람들은 막 넘겨짚, 넘겨짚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볼게요. 요 그림 보세요.
아,
이거. 이거 보이시나?
네.
어, 봐봐.
음.
이거 이렇게.
음,
오. 으, 진짜 싫어. 맨날 보는 거야?
어, 실제로 이런 방법은 저희 집에서 써요. 저희 아이들한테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어, 가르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아이들이 학습한 거를 설명하는 과정이 더 중요해요.
음,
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어휘도 여러분들이 테스트하는 과정이 되게 중요한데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진행을 해도 되고 심지어는 단어와 단어끼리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도 돼요. 의미 관계. 이해가 되시나요? 예를 들면 어, 만약에 동물을 예를 든다면 나무에 사는 동물, 땅에 사는 동물, 또는 뿔이 있는 거, 뿔이 없는 거, 먹을 수 있는 동물, <laughs> 못 먹을 수 있는 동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이렇게 자기가 분류하고 싶은 대로 분류를 해가지고 정보들을 이거를 어, 좀 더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들은 제가 예전에도 많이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 다 머릿속에 이제 외워지고 자기가 익숙하잖아요. 그러면 이걸 다 지워버리면 돼요. 이렇게 물수건으로. 금방 닦여요. 깨끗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방법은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좀 많이 써봤으면 좋겠고, 어떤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 시험 공부할 때 자기 혼자 이걸 가지고 이제 설명을 다 해봐요. 여기다 막 자기가 설명도 하고 막 이래 마치 강의하듯이 자기 혼자 해요. 그래서 음, 시험 성적에 상당히 효과를 본 친구들도 꽤 많아요.
음,
제가 이 방법을 적용한 게 외대학연구소 처음 들어가서 어, 육 개월 정도 후부터 제가 그 부속어학원에 있는 학생들한테 이걸 적용을 했었어요. 이게 결론적으로는 여러분들 뭐냐면 이겁니다. 이거 메타인지 능력이요.
음.
이게 메타인지 능력과 관련된 건데 <clears throat> 아이씨, 이거 노, 녹음하고 있는데 하면 안 되는데. 아, 또 어떤 인간이 제 거 뺏겨가지고 책을 내놨길래.
아,
싫어요.
음.
말하시면 바로 싸고 말려주세요.
그 신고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살짝 저작권 같은 거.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만들어낸 것도 그 지금 웹, 웹상에서 일부 요거를 가지고 일부 이렇게 짜집기라 그러나요?
네.
아,
그런 걸 해가지고 낸 사람들도 보여요. 제가 본 게 아니고 학생들이 그 얘기를 해줘요.
어,
음, 참 양심 없는 사람들이죠.
네. 맞아, 아직도 잘하는데. <laughs> 양심 없는 사람이죠?
어,
그런 거 없어요?
여기에서 그
파워포인트 한번
선생님이 뭘 하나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그게 있나 모르겠다. 어, Research of Teaching Models 이건가? 아, 교수 매뉴얼, 교수 매뉴얼, 교수 매뉴얼 말고. 음, 어라? 내가 만들어 놓은 거 어디 갔지? <laughs> 오, 잠깐만. 아, 여기 케이더블유엘이엠 잠깐만. 오, 음, 음, 케이더블유엘이엠, 오, 이거,
아, 하브루타 그 유대인 그거죠.
네.
음.
음.
교수학, 이건, 이건 요약해 놓은 건데? 이건 뭐, 이건 요약해 놓은 건데? 잠깐만. 아, 이거 아닌데? 교수. 음, 여기 있다. 어, 요거, 여기 원본이에요. <clears throat> 몇 페이지냐면은, 어, 이게, 아, 이거 아닌데?
아,
아, 요 밑에 거만. 요거 교사학습 과정만 지금, 교사학습 과정만 얘기한 게 스물여섯 페이지예요.
어.
음.
요, 내, 요 내용이 아니고, 여기, 잠깐만. 음, 아, 이겁니다. 이백사십이 쪽짜리요.
예?
예, 이백, 이백사십이 쪽짜리.
이백사십이 쪽짜리요? <gasps> 오, 왜 이렇게
요게, 요거예요. An effective and virtually circulated teaching and learning model based on learners' metacognition skills 에 나와 있죠. 이거예요. 이건데, 예, 여기 보면은 이제 이론의 배경들 나온 것들 이게 나와. <clears throat> 어, 아, 참, 여기 이제 전교 일 등 분, 책상 분석 자료인데요.
오,
여기 보면은 이제 학습 단계의 그 전략들이 이렇게 한 사십칠 쪽에 걸쳐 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이 친구들 다 전교 일 등 하던 친구들이에요.
중등.
네, 그래서 그 학습을 어떤 식으로 했는지에 대한 걸 분석을 해놓은 건데, 이런 것도 좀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음.
다 나중에.
와, 어,
네.
오,
알았죠?
네.
음. 여기도 보면은 뭐, 왜 다임이 나오는 수학자가 만든 공식과 다른 만들 수 없는지 이야기거리가 무궁무진하다.
와, 진짜 멋지다.
제가 왜 토론식으로 여러분들 수업을 진행하려고 하는지 다 이해가 되시죠? 어.
네.
그리고 이제 요거를 어, 그 교사학습 모형을 만들게 되면은 메타인지 능력은 이제 이렇게 시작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어, 수업이란 게 도대체 뭐냐. 어.
음,
그리고 메타인지에 대한 그 저 이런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이런 말.
음,
그리고 수업 시간에 이 높임말과 낮춤말, respectful, disrespectful,
네.
어, 이렇게 일본식 수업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낮춤말은 되게 부정적인 효과가 많습니다.
어,
맞아요.
음, 내가 늘 얘기하지만은
맨날 설교 들어요.
이 낮춤말은 인간이 우리가 특히 한국어에서는 서로 존칭어와 낮춤말을 쓰게 되면은 상하와 수직관계가 돼요.
네. 네.
음,
맞아요.
이 상하와 수직관계가 되게 안 좋은 거는 뭐냐면 위에 있는 사람은 갑이 되고 밑에 있는 사람은 을의 관점이 돼버려요.
음,
네.
그래서 이런 것이 어, 궁극적으로 학습자, 교사가 학습자를 주종관계로 인식하게 되고 그걸 또 지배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은 이제 교사가 우월하다는 거 무의식적에 그게 나와요.
음,
그리고 말 함부로 하니까 실수 높아지죠.
네.
더 중요한 건 함부로 하다 보니까는 학습자한테 감정을 상처를 주거나 훼손을 많이 시킵니다. 그리고 권위적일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우리 왜 어른들 싸울 적에도 보면 어디다 반말이야? 막 이러잖아요.
아,
<laughs> 어디다 반말이야? 이렇게. 그리고 또 교사들이 이 자기가 권위가 있다고 하는 전제가 깔리다 보니까 감정 기복이 시- 이 되게 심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설교해요, 맨날.
어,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독단과 독선, 이제 권위적으로 수업이 될 수밖에 없고요.
음, 자퇴하래요.
학습이, 예, 참여가 소극적이 되고 동기유발되고, 또 하나는 이제 학습자가 실수하는 것을
왜 그래요, 그거? 네.
보이지 않게 하거나 아니면은 안 보이려고 아예 그냥 숨겨버리죠.
음,
맞아요.
나머지는 <clears throat> 제일 중요한 거예요. 학습자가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적게 가진다는 겁니다.
네.
예, 하여튼 이런 열다섯 가지 정도의 문제가 존재해요. 요 얘기 좀 하겠습니다. 왜 아까 전에 단어 할 때 선생님이 감정 되게 왜 중요시 여기냐
네.
하냐면은 우리나라, 우리에는 그 emotional intelligence라고 해서요. 이 정서지능이 학습뿐만 아니라 단어 학습도 매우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요건 선생님이 우리가 그 심리 상태에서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나타낸 건데, 어, 여하간 우리가 감정을 넣는 거는 이렇게 compassion, 서로 공감하는 내용하고도 같이 연결이 돼요.
음,
넘어가 볼게요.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 이게 제가 연구했, 이게 이제 메타인지 능력이 네 가지입니다. 메타인지 능력은 반드시 네 가지를 얘기하고 시작을 해야 돼요.
음,
그, 근데 우리나라에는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이게 이렇게 안 나와 있고요. 원래 제가 이걸 알게 된 거는 이 지도입니다. 이 지도요. 메타인지 하부 구조도라는 게 있어요. 원래는 이겁니다. 이거요.
와,
이걸 다 봤어요.
와,
오,
이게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잠깐 보여드릴까요?
네.
이거 나오죠.
와,
이게 메타 인지 능력인데, 이 재밌는 건 여기 누르면 또 이래 나옵니다. <laughs>
아,
어, 잘 들어요. 이게 한 개가 아니에요.
네.
여기서 이제 이렇게 아무거나 하나 이렇게 틱 누르잖아요. 그럼 또 예, 이렇게 taxonomy가 또 나오고요.
계속 나와요.
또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또 나옵니다.
아, 음, 왜 이렇게
저 어떻게 다 봐요?
예?
많아요?
어떻게 다 봐요?
뭘 다 봐?
네, 저 뭐,
볼 게, 볼 게 뭐가 있어? 다 똑같은데.
네?
다 똑같다고요?
어, 알고 보면 다 똑같아요. 이게, 이게 왜 이렇게 발달해, 이게 왜 이 지경으로 변했냐면은요.
그러면 어떻게 왜?
첫 번째, 이 플라벨이라는 사람이, 어, 메타인지 능력을 처음 발견했는데요. 그리고 그분이 다 정리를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때는 뇌과학의 발달을 지금만큼 안 했어요. 근데 뇌과학이 발달하면서 점점 더 이, 어, 이 트리가 점점 더 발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되게 많아진 거죠. 이런 식으로. 네. 뇌가 연구가 되어지기 시작하면서요. 이런 식으로요. 많죠.
네.
그래서 know도 두 가지가 있다. 보면은 이게 그걸랑요. 우리가 아는 거가 절차적으로 하는 게 있고 그냥 선언적으로 하는 게 있고, 근데 나중에 설명할게요. 하여튼 이거를 다 담아 놓은 게 연구해가지고 요거를 깡그리 다 분석해가지고 해보니까 딱 요걸로 나와요. 네 가지로.
아,
예, 제가 한국외국어대학교 외대학연구소에 있으면서 연구했던 게 이거예요.
음,
처음에 가자마자 어, 우리나라의 새로운 교사학습 모형을 만들자. 어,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것도 사실 여기에 대한 내용이 되게 많았고 그걸 녹여낸 게 또 이런 프로그램이고 그래요.
음,
그래서 이런 네 가지가 Metacognitive Awareness, Metacognitive Experience, Metacognitive Knowledge, Metacognitive Strategies. 이 네 가지가 한꺼번에 같이 돌아갈 때 제대로 된 학습 결과가 나옵니다.
음,
이 중에서 하나만 훼손되더라도 꽝입니다. 마치 레일바에 달린 바퀴의 자동차가 한 개의 바퀴가 빵꾸가 나서 못 움직이면 그 차는 못 갑니다. 아니면 도랑에 처박히던 거예요. 그죠?
네.
음. 그래서 이 내용을 이제 네 가지로 쭉 다루는 건데, 요건 제가 한번 시간 되면은 나중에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음. <laughs> 어, 하여튼 그래서 만들어진 게 이, 이거였어요. 외대학원 제가 프로그램 집어넣었던 거.
어,
그래서 이제 케이더블유엘엠이라고 하는 학습 모형을 만들게 됐죠. 여러분들도 학습 모형을 공부를 할 때 이 단계로 가시게 되면은 학습 효과가 되게 높습니다. 알았어요?
네.
어, 이건 나중에 한번 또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네.
오, 바람 정말 세게 부네요.
어, 바람.
와, 바람이요? 아, 진짜 싫어. 어떻게든 이제 날아갈 준비해야겠네. 아, 뭐래.